문장과 연결하여 일치한다, 불일치한다 판단하는 연습 있잖아. 오엑스 문제 연습만 잘하면 돼. 잘 봐. 뭐뭐 되면 뭐뭐 하여 막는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문장 구조가. 그치? 우리가 왜 그렇게 문장 분석 백을 학기 초에 했냐 이거야. 도원아 왜 했니? 여기서 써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뭐뭐 되면 뭐뭐 되어 라는 구조지. 그러면 화살표를 만들어. 혈전 동그라미, 섬유소 그늘은 기니까 괄호 처리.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를 만들어 볼 거거든. 그러면 화살표 방향이 앞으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A이면 B다니까. A면 B다니까 화살표가 뒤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당연히 뒤로 가야죠. 이런 거 잘 보란 말이에요. 빨간 펜으로 여기다가 써놔. 별표 딱 하고 일 번 선지 별표 딱 하고. 이게 전형적인 평가원이 최애하는 선지 유형이야. 그러니까 선지도 패턴 있어. 그냥 맨날 나오는 게 또 나오는 거야. 니네를 뒤통수 치는 방식이 복잡 다단해 보이지만 사실 몇 가지로 추려낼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해요. 알겠어요? 그 중에 최애 패턴이 뭐냐면 인과의 왜곡이야. 그러니까 앞뒤를 바꿔버린다는 얘기인데 원인과 결과의 구조로 묶여있는 거를 앞뒤 바꿔버려. 그러면은 그러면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이해돼요, 여러분? 비가 오니까 땅이 젖는다랑 땅이 젖으니까 비가 온다. 다른 차원이거든요. 그렇잖아요. 비가 오면 땅이 젖긴 하는데 땅이 젖었다고 해서 비가 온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비가 오면 땅이 젖는다를 땅이 젖으면 비가 온다로 바꾸면 안 돼요. 땅이 젖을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슬기를 향한 그리움에 못 이겨서 밤새 흘리는 나의 눈물이 땅을, 온 땅을 탄천개울을 철철 넘치게 만들고 넘쳐나게 해서 온도를 휙 덮어서 성남시 일대를 홍수가 나도록 할 수도 있죠. 꼭 비가 내리지 않더라도 내 눈물이 흐르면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무슨 개소리라고 자빠졌대 라는 표정! 이건 되는데 어? 꼭 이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이 위치를 바꿔버리면 원래 문장과 다른 문장이 돼버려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혈전이면 섬유소 그물이다 라고 나왔는데 지문에는 섬유소 그늘이면, 그물이면 혈전이다로 나왔거든요. 이런 경우 뭘 찾아야 돼? 혈전 찾아, 섬유소 그늘 찾아. 자, 지금부터 혈전 찾고 섬유소 찾아. 일 번다.
자, 이런 거를 안 틀리면은 삼 등급은 그냥 나와. 이런 거 안 틀리면 삼 등급 나온다고. 그럼 봐. 첫 문단 간다. 혈전 찾아. 혈전 여기 있지? 혈전 보이니? 칠판 보시고요. 여기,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면은 혈전이라 한다. 보이죠? 이제 뭐만 찾으면 되니? 혈전 찾았으니까 섬유소 그물 찾으면 되는 거죠. 어, 여기 있네. 섬유소균을 찾아. 그물 찾았지? 근데 보니까 혈, 일대의 혈병을 혈전이라 한다라고 했으니까 거꾸로 거슬러 가면 되겠네. 혈전 자리에 뭘 집어넣으면 돼? 혈병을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앞문장에서 혈병하고 관계를 보면 되는 거잖아. 맞죠? 봤더니 이제부터 시작이야. 자, 문장 분석 백을 왜 했냐? 이때를 위해서 한 거야. 혈액 응고는 뭐뭐가 모여 형성된 섬유소 그물이라고 주어 다음에서 끊어라. 주어 다음에서 끊어라. 제발 제발 주어 다음. 주어 다음에서 끊어라. 라고 몇 번 얘기했니? 이렇기 때문에 주어 다음에서 끊으라고 하면 긴 주어 다음에서. 긴 주어. 그러니까 이게 알겠죠? 그 다음에 또 어디서 끝나겠어? 뭐뭐가 응집된 뭐뭐와 뭉쳐 이렇게. 알겠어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게 뭐라고요? 혈병이라고. 혈병. 혈병. 자, 정, 정리할 거야. 주어가 누구라고? 주어가 섬유소 그물이 주어야. 그러니까 문장을 잘 봐. 이게 주어인지 알겠지? 혈액의 응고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는 현상이다가 전체 문장의 주어인데 그 안에서 다시 어? 다시 뭐뭐와 뭉쳐의 주어가 누구냐고. 누가 누구랑 뭉쳐? 누가? 섬유소 그물이 누구랑? 혈소판 마개랑 뭉치는 거예요. 응? 그렇게 해서 뭐가 되는 거야? 혈병이 되는 거거든요. 오케이? 자, 그래서 섬유소 그물하고 혈병이, 혈소판 그 마개가 뭉쳐서 결과적으로 뭐가 된다? 혈병이 된다. 만드는, 알겠죠? 이해되냐? 이 문장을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항상 평상시에 뭐 어떻게 해야 돼? 주어 다음에서 끊는 연습을 하란 말이야. 주어 다음에서. 주어 다음에서. 그래서 이제 봐라. 예. 화살표 방향을 어떻게 했나 잘 봐야 돼요. 봤더니 섬유소 그늘이, 그물이 화살표의 출발점에 있고 화살표를 도착하는 곳에 혈병이 있다는 거죠. 문장 구조가 그렇게 되잖아. 맞죠? 그래요, 안 그래요? 정리하면 섬유소 근우 그물이면 혈병이다. 근데 혈병은 곧 뭐라 그랬죠? 혈전이다. 그쵸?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정리하면 어떻게 돼? 섬유소 그물은 혈전이다. 섬유소 그물이면 혈전이다.
자, 그러면 선지로 가봐. 일 번. 근데 여기는 뭐라고 나왔어? 혈전이면 섬유소근이다라고 나왔잖아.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래서 틀린 거야. 바꿔놨잖아, 앞- 앞뒤를. 그러니까 이제 답이 없어 보이는 거죠. 이게 답인데 일 번 체크 못하니까 계속 읽는 거지. 어, 답이 없다, 답이 없다. 아, 첫 문제.